여러분, 월급날만 되면 잠깐 부자였다가 일주일 지나면 다시 가난해지는 느낌 아시죠? 통장에 돈이 들어오면 마음이 풀리고 그 순간부터 카드가 내 월급을 대신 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유튜브를 켜면 QLD, TQQQ로 인생 역전 이런 말이 자꾸 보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시작부터 딱 잘라 말씀드리겠습니다. QLD와 TQQQ는 부자를 만들어주는 마법이 아니라 여러분의 습관을 증폭시키는 증폭기입니다. 지금 소비 습관이 새는 분이면 QLD, TQQQ로 더 크게 새고 더 크게 무너집니다. 반대로 돈을 소중히 다루는 사람은 같은 QLD, TQQQ를 들고도 완전히 다른 인생으로 갑니다. 오늘 영상 제목 그대로 가겠습니다. 진짜 부자 될 사람 90%가 하는 행동. 그 행동은 딱 하나입니다. 돈을 소중히 여기는 행동. 다시 말해 돈이 들어오자마자 먼저 남기는 행동입니다. 남기고 쓰는 사람만 QLD, TQQQ를 안전하게 오래 들고 갑니다. 쓰고 남기려는 사람은 평생 QLD, TQQQ를 쳐다만 봅니다. 여러분, 고소득이 부자가 아닙니다. 억대 연봉도 세금 떼고 여기저기 품위 유지 소비하다 보면 남는 게 없습니다. 반대로 외벌이어도 생활비를 쪼개고 새는 돈을 막고 꾸준히 남기는 사람은 쌓입니다. 이 차이가 시간이 쌓이면 계좌가 계급이 됩니다. QLD, TQQQ는 그 계좌를 더 빨리 키우는 도구일 뿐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만 잡겠습니다. 부자들은 절약을 참는 게 아니라 시스템으로 만들어둡니다. 의지가 아니라 구조입니다. 월급 들어오면 자동이체, 자동투자, 자동저축 먼저 돌아가게 만들어둡니다. 남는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남길 돈을 먼저 떼어놓고 삽니다. 여러분이 QLD, TQQQ로 부자 되고 싶으시면 투자 이야기를 하기 전에 생활 구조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째, 돈이 새는 곳을 딱 3개만 잡으십시오. 관리비, 구독, 배달, 커피, 쇼핑, 택시, 술자리, 이 중에서 딱 3개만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3개는 금액이 아니라 빈도를 줄이셔야 합니다. 한 번에 크게 줄이려 하면 오래 못 갑니다. 빈도를 줄이면 체감 스트레스가 적고 지속이 됩니다. 지속이 되는 순간부터 QLD, TQQQ가 복리로 보답합니다. 둘째, 사는 동네가 소비를 결정합니다. 좋은 동네가 나쁘다는 말이 아닙니다. 문제는 내 소득과 내 자산에 비해 과한 동네를 버티는 겁니다. 그 동네에 살면 차가 바뀌고 옷이 바뀌고 아이 학원이 바뀌고 외식이 바뀝니다. 결국 여러분이 버티는 건 집이 아니라 남의 시선입니다. QLD, TQQQ로 돈을 벌기 전에 시선에 내 지갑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셋째, 부자들은 돈이 적게 드는 즐거움을 압도적으로 잘합니다. 한강, 공원, 자전거 산책, 책, 운동 이런 걸로도 충분히 행복해지는 능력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투자에서 가장 비싼 비용이 소비가 아니라 조급함이기 때문입니다. 돈을 많이 써야 행복한 사람은 시장이 흔들리면 더 불안해지고 더 빨리 팔아버립니다.
돈이 적게 드는 행복을 가진 사람은 시장이 흔들려도 버팁니다. QLD, TQQQ는 버틴 사람에게만 의미가 있습니다. 넷째, 인스타, 카톡 프로필, 보여주기 소비. 이거 진짜 위험합니다. 여러분이 원해서 쓰는 돈 같지만 사실은 남에게 보이기 위해 쓰는 돈이 많습니다. 보여주기 소비는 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비교의 상대가 계속 바뀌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리조트, 내일은 해외, 그 다음은 차, 그 다음은 명품, 다음은 상급지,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그 계단을 올라가는 동안 여러분 계좌는 올라가지 못합니다. QLD, TQQQ는 계좌를 올리는 게임이지 보여주기를 올리는 게임이 아닙니다. 다섯째, 집중력입니다. 이것저것 찍먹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 잡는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부동산이면 부동산, 주식이면 주식, 본업이면 본업, 콘텐츠면 콘텐츠, 하나를 깊게 파셔야 합니다. QLD, TQQQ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서 들고 규칙을 만들고 지키고 반복하는 게임입니다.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유튜브 한번 보고 따라했다가 손실나면 욕하고 이러면 끝입니다. 집중력이 없는 사람에게 QLD, TQQQ는 독입니다. 여섯째, 배우자와 팀이 되셔야 합니다. 돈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돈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연애 때 사소한 문제는 결혼하면 증폭됩니다. 절약도 증폭되고 낭비도 증폭됩니다. 투자도 증폭되고 소비도 증폭됩니다. 여러분이 QLD, TQQQ로 장기 복리 가고 싶으시면 집안에서부터 같은 방향을 보셔야 합니다. 일곱째, 아이 교육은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우리 집은 부자다. 이 말을 하지 않는 게 핵심이 아니라 부모 돈을 내 돈으로 착각하게 만들지 않는 게 핵심입니다. 아이에게는 경제를 숨기지 마시고 원리를 알려주십시오. 돈은 쓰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남기면 불어나는 존재라는 경험을 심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아이가 커서도 연봉 대비 소비가 폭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나중에 QLD, TQQQ 같은 상품을 만나도 도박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접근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도 QLD, TQQQ는 위험한 거 아니냐? 맞습니다. 레버리지는 흔들림이 큽니다. 그래서 더더욱 돈을 소중히 여기는 행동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생활비가 흔들리고 비상금이 없고 카드값이 불안한데 QLD, TQQQ만 사면 마음이 못 버팁니다. 마음이 못 버티면 결국 팔게 됩니다. 결국 레버리지는 수익률이 아니라 멘탈과 습관의 싸움입니다. 그러면 오늘 결론을 행동으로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밤에 할 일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월급 들어오면 먼저 남길 금액을 정하십시오. 크게 잡을 필요 없습니다. 지속 가능한 숫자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그 금액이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만드십시오. 통장에 돈이 남아있으면 인간은 반드시 씁니다.
좋은 사람이어서 쓰는 게 아니라 인간이라서 씁니다. 세 번째, QLD, TQQQ는 그 다음입니다. 먼저 남기는 시스템이 돌아가고 비상금이 있고 생활이 안정되면 그때 QLD, TQQQ를 복리 엔진으로 쓰십시오. 그때부터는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유지와 반복이 여러분을 부자로 만듭니다. 여러분, 부자는 한 방이 아니라 한 행동의 반복입니다. 돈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남기고 남긴 돈이 자산이 되고 자산이 다시 시간을 사줍니다. QLD, TQQQ는 그 시간을 더 빠르게 만들어주는 가속 페달일 뿐입니다. 브레이크가 없으면 가속은 사고입니다. 브레이크가 있는 사람에게만 가속은 자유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이 지금 실제로 바꿀 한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배달을 줄이겠습니다. 구독을 정리하겠습니다. 보여주기 소비를 끊겠습니다. 자동이체를 걸겠습니다. 무엇이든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QLD와 TQQQ를 장기로 가져가기 위한 매수, 보유, 리밸런싱 행동 규칙을 더 구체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